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5장 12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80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19세기 영국에서 활동한 미술가 조지 프레드릭 와츠라고 하는 분을 아십니까? 그는 딸이 죽은 뒤에 절망감에 빠져 있으면서 소망이라고 하는 작품을 발표합니다. 외신들에 의하면 이 작품은 미국의 전 대통령이었던 오바마가 청년 시절에 좋아하고 많은 용기를 얻었다라고 해서 더 유명해진 작품입니다. 천으로 눈을 가린 이 여인이 커다란 구체 위에 아슬아슬하게 앉아 있습니다. 옷은 낡았고 얇으며 그녀의 발을 보게 되어지면 맨발입니다. 그 가녀린 발로 떨어지지 않으려고 왼쪽 발을 오른쪽 종아리에 감아 올려 아주 힘겹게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라라고 하는 현악기를 연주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줄은 거의 다 끊어져서 남은 줄은 달랑 하나였고 그마저도 소리가 잘 안 들리는지 줄에 귀를 바짝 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 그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이 그림을 여러분이 보시기에 좋도록 띄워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이 그림을 볼 때에 제목같이 소망이 느껴지셨습니까? 아, 글쎄요. 아마 절망에 가깝지 않았나요? 오히려 인생의 처절함을 표현하고 있는 작품 같습니다. 언뜻 보게 되어지면 좀 괴기스럽기까지 한 이 그림은 발표할 당시에도 꽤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 미술 비평가들은요, 제목에 대한 의문과 그리고 비판을 쏟아냈고 그 작가를 괴기한 그림을 그리는 사람으로 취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와츠는 세상 사람들의 이런 논란에 대해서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당신들이 그림을 통해 참혹하게 그리고 괴기스럽게 느끼는 부분은 캄캄해서 보이지도 않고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망적인 세상의 모습을 표현한 것이다. 그런 세상 속에서 그녀의 손에 있는 것이라고는 리라와 단 하나의 줄뿐이다. 그럼에도 그녀는 최선을 다해서 연주를 하고 있다. 그림 속의 이 여인은 한 줄밖에 남지 않은 리라를 연주할 수 있기에 오늘을 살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이 소망이 아니면 무엇이겠는가? 여러분, 우리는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듯 자꾸만 무기력하게 만드는 아주 참혹한 상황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멈출 것 같더니 점점 확산되어짐으로 인한 두려움, 이런 상황 가운데 이해할 수 없는 행정명령들, 교회를 향한 비판적인 시각 등, 자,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특별히 예배에 대한 사모함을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요, 그 어느 때보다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을 통해서 소망을 붙들어야 되는데, 주님을 통해서 소망을 붙들기보다는 오히려 교회를 빠른 속도로 떠나가고 있는 통계를 보고 있자면 너무나도 마음이 아픕니다. 삶이라고 하는 것이 그만큼 힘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가 어느 때보다 어려운 때다라고 하는 사실을 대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이 시간을 지키고 있습니까? 왜 성전을 향해서 마음을 모으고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고자 몸부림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 예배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유일한 소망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아멘.
다시 말해서 이 위기의 순간에도 살아갈 수 있는 단 한 줄기의 희망은 예배뿐이기 때문에 예배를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배는 생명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배가 무너지면요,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립니다.
아멘.
예배가 무너지면요, 내 삶도 내 가정도 모든 주변의 것이 다 무너집니다. 오늘 우리는 지금 아주 극소수가 현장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차선책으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내가 있는 곳이 성전이든 집이든 어디 있든지 상관없이 있는 처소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예배를 드려야 될 것입니다.
아멘.
예배는 오늘을 이기게 하는 것이고요.
아멘.
예배는 내일을 이기게 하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저는요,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 음성을 듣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이 어려운 순간을 지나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뭘까요? 이 시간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첫 번째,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경제학 박사죠. 우석훈 교수가 88만 원 세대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 이런 글을 남깁니다. 우리 사회에 희망이 없어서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희망이 너무 과해서 문제가 된다라고요. 자, 우리가 얼뜻 생각하게 되어지면 희망이 많으면 좋지 왜 문제가 될까라는 생각을 할 것인데 이 우석훈 교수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희망이 많아서 오히려 문제가 되는 것이다 라고요. 간단하게 말하면 세상에는요, 무분별하고 헛된 소망들로 넘쳐난다는 거죠. 헛된 소망들로 넘쳐나기 때문에 소망을 품지 못하는 것이고 오히려 절망에 빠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이제 꼬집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요, 수많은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서점에 가보세요. 수많은 책들에서 희망을 얘기해요. TV, 인터넷, 유튜버, 그야말로 오늘도 성공하는 비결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주식, 코인 같은 키워드가 이슈입니다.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또 매스컴에서는요, 20대 초반에 재테크로 1억을 모았다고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20대 중반에 벌써 연봉이 억대라고 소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20대 후반에 회사를 차려서 경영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이렇게 외치죠. 당신들도 도전하라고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런 사람, 이런 상황을 가리켜서 이 우 교수는 세상의 모습을 희망이 과잉 상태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의 상황을 보십시오. 성공한 아주 극소수 사람들의 이야기가 매스컴을 통해서 포장되어서 더 빛나게, 더욱 멋지게, 더욱 그럴듯한 모습으로 희망을 전하는 컨텐츠들이 아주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 현실은 어떻습니까? 아이러니하게 젊은 세대들에게 일자리가 턱없이 모자랍니다. 젊어서부터 인생의 쓴잔을 마셔야 되고 거대한 벽 앞에 절망합니다. 오히려 현실과 괴리감이 있는 헛된 희망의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기는커녕 더 큰 좌절감을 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소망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렇습니다. 얻고 싶어서 평생을 바치지만 가지지 못하거나 가졌다고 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더 큰 것을 욕심을 냅니다. 소망은요, 나를 만족시키고 나의 삶을 바꿔놓아야 되는데 세상이 말하고 있는 희망과 세상에서 우리가 소망을 두는 것들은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절망을 경험하게 만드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는, 우리의 심장을 펄펄 뛰게 하는 진정한 소망, 이 진정한 소망은 어디 있는 것일까요? 사도 바울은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12절에 보니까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 어떤 하나님을 지금 믿고 계십니까? 절망뿐인 세상에 진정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이들과 예수님 말씀을 준행하는 자들에게 구원을 허락하시고 넘치는 축복을 허락하신 분이 우리가 아버지라고 믿는 하나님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디모데전서 4장 9절 이하의 말씀을 보니까요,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또 내 힘으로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될 때, 답답함에 못 이겨서 슬플 때 우리가 자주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는 거죠. 하나님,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뜻을 알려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실제 멀리 있지 않습니다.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아주 명확합니다. 그 뭡니까? 오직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지만 우리는 많은 순간 세상의 소망을 쫓다가 흔들리고 실망하고 그리고 아파합니다. 고난 가운데 망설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선지자들, 또 예수님의 제자들도 세상 소망을 바라보다가 흔들렸어요. 자, 그들도 흔들렸는데 우리도 세상 소망 때문에 왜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내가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 내가 주님의 제자도 아니요 선제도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우리의 소망을 예수님께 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문제가 많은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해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직 예수님께 소망을 둠으로 힘든 시간이지만 잘 극복하여 승리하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이 어려운 순간을 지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내 안에 기쁨과 평강이 넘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삶에 문제도 없어요. 또 내가 계획했던 일이 술술 풀려요. 고난도 없어요. 야, 그렇다고 하면 행복할 것 같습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되어지면 행복할 것 같습니까? 하지만 바람과 현실의 괴리는 굉장히 큽니다. 기쁨과 평강이 넘칠 만큼 안정적 상황이 우리 인생을 살면서 얼마나 되어집니까? 여러분이 20년을 살았던 50년을 살았던 80년을 살았던 아, 해피해, 너무 행복해, 일이 너무 잘 풀려 라고 할 때가 도대체 얼마나 되었습니까? 얼마나 되었습니까? 세상은요, 내 맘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내가 얻고자 하면 더 멀어지는 것 같고요, 나의 상황과 형편을 헤아려 주지 않습니다. 참혹한 상황을 지날 때 더 참혹하게 몰아가기도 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실의 모습이기도 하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기쁨과 평강, 기쁨과 평강을 가져다 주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을 힘내서 기쁨과 평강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앞서 말씀드린 소망입니다.
아멘.
소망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요, 불완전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줍니다. 막상 내가 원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았음에도 어떤 소망이 있게 되어지면 힘이 솟고 기쁨이 가득해짐을 느낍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훗날 나에게 약속되어진 100억이 있다면, 10년 후에 100억이 내게 손에 들어온다면, 만일 10년 후에 내가 하던 일이 잘 되어져서 성공을 이룰 수 있다면, 만약 10년 후에 내가 존경받을 만한 위대한 사람이 되어 있다면, 그리고 10월 1일자로 코로나19가 종식되어진다라고 하면, 아마 오늘은 내가 지금 먹고 살기도 아니면 더위에 힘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쁨과 평안으로 오늘 이 아픔을 넉넉하게 지날 것입니다. 이렇듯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요, 사람에게 커다란 힘을 주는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코로나가 종식되었어요. 그러면 기쁨과 평강이 우리를 영원히 지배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원하는 100억을 현찰로 얻었다라고 하면 그 현찰이 100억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들 것 같습니까? 아니면 명예가, 권력이, 그 어떤 것이 기쁨과 평강을 가져다 줄까요? 이 바이러스가 얼마나 작은 건지 아시잖아요. 이 작은 바이러스의 세계가 2년이나 묶이고 있습니다. 꼼짝없이 2년이나 묶여버렸습니다. 돈 가지고도 또는 세상의 지식으로도 2년이라고 하는 시결을 해결하지 못하고 그야말로 절절매고 있습니다. 우리만 절절매는 게 아니라 초강대국 미국도 절절매고 있습니다. 유럽도 그 어느 나라도 할 것 없이 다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세상에서 우리가 소망을 걸고 있는 것들은요, 일시적이에요. 일시적이에요. 또 무능하기까지 합니다. 영원히 살아야 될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과 평강을 세상의 소망은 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의 것을 바라보며 세상의 것을 바라보며 그것이 나의 소망이라고 착각하며 우리의 인생을 세상 소망에 건다면 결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푸른 초장으로 우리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지금 가까운 일본에서 올림픽이 열리고 있습니다만은 이 올림픽 경기를 보려면요, 얼른 비행기 티켓을 구해서 일본으로 건너가야 합니다. 그런데 올림픽 경기를 보고 싶다고 서울역에서 기차표를 끊으려고 마냥 줄 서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올림픽 경기를 볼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소망이 어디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진정한 소망이 어디 있는지를 확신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에게 진정한 소망은 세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루하루 승리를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힘든 순간을 기쁘게 편안하게 좀 더 알차게 보내고 싶으십니까? 정답은 하나입니다. 참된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삶의 터전과 그리고 성전을 떠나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서 어느 참혹한 현장에서 노역을 하면서 포로 생활을 하던 저들에게 소망의 말씀이 던져졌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 처해 있지만 그 상황 속에서도 부르짖어 기도하고 온 마음으로 나를 찾으면 만나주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어쩔 수 없는 발만 동동 구르고 있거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위치에 처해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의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그리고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겁니다.
아멘.
어렵지만 어렵지만 내 소중한 것을 이런 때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멘.
또 내가 할 수 있는 그 위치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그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거룩한 예배자로 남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우리 서강 공동체 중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건강으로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관계 속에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을 보면 목회자로서 마음이 굉장히 아픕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저도 똑같이 아파하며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공동체들이 겪는 아픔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아픈데 하나님은 나 이상 더 아플 것이라고. 그러면서 스스로 위안하기를 하나님께서 그 아픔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아멘.
바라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가지고 소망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충만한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고 힘든 시간을 이겨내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이 힘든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예, 우리에게 소망이 흘러 넘치기를 원하신다라고.
아멘.
저는 앞서요, 진정한 소망이 예수님께 있다. 진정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께만 있다라고 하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소망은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충만할 뿐만 아니라 그것이 흘러 넘쳐날 것이라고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지금까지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멘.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공로를 의지하게 하면 영원한 하늘나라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되었습니까? 또 오늘을 살아가면서 일용할 양식도 주셨고요. 일용할 양식뿐만 아니라 그 이상을 누리게 하셨던 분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멘.
여기 13절 말씀을 볼까요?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렇듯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우리에게 필요 이상의 넘치는 축복을 허락하신 분이고요.
아멘.
이 하나님은 앞으로도 그렇게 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런데 여러분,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넘치는 축복을 주셨을까요? 왜 하나님 우리에게 넘치는 축복을 주셨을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한 곳곳에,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이 필요한 곳곳에 하나님이 주셨던 그 축복을 나를 통하여, 내 가정을 통하여, 몸된 우리 서광교회를 통해서 세상을 살리는 도구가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소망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아멘.
왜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먹고 살만한 남을 만한 돈을 주셨을까요? 왜 여러분에게 건강을 주셨을까요? 왜 여러분에게 지식을 주셨을까요? 왜 건강을 주신 것일까요? 이를 통해서 아직도 나를 필요로 한, 내 가정을 필요하고 우리 교회를 필요로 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공유하라고, 나눠주라고 허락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려운 시간을 지나는 우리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유일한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유일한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닫고 소망을 그분께만 두라, 그분께만 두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그 가졌던 소망은 우리를 틀림없이 푸른 초장으로 인도받는 경험을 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아멘.
바라기는 우리에게 코로나19를 지나가게 하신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지요. 그러나 코로나19를 지나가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이 뜻을 깨달아 알아. 힘든 세상 가운데지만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샘물 역할을 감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우리 서강의 지체가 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